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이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I love 산타님이 제 블로, 어, 유튜브에 와가지고 댓글을 막 이렇게 많이 달고 했던 어, 그런 사람인데 저에게 전화통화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소식이 안 들려오죠. 그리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사건 전후 맥락을 좀 알려드릴 필요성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동안은 좀 이제 뭐 고소권 문제도 있고요. 기타 지금 그 여러가지 증거자료라든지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시간이 부족해서 못 올렸는데 어, 요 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아서 짧게 시간 내서 요, 요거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사건 내막은 이렇습니다. 음, I love Santa라는 분이 어, 저보고 저에게 어, 삼위일체 관련하여 푸른 하늘님과 푸른 하늘님과 전화통화를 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전화통화를 하고 싶다고 이렇게 아주 당차게 예, 댓글을 다셨습니다. 어, 저로서는 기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어, 신천지인들은 어, 저하고 뭐 전화통화를 한다든지 제, 저와 와서 성경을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도망을 치기 바쁘고 어, 그 다음에 직접 만나서 저하고 대화를 하기를 두려워하죠. 음, 그런데 이렇게 아주 용감한 어떤 댓글을 다셔서 아주 어, 저로서는 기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어, 전화 통화를 하고 싶다라는 거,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 이분이 I love Santa라는 분이 통화 녹음을 어, 통화 녹음 가능하고요. 올리셔도 된다 합니다. 아, 너무 좋죠, 그죠? 예, 이게 이제 어, 진리의 성읍 공의공도 아름다운 신천지와 어, 대적자인 비진리를 가지고 있는 푸른 하늘이 이 전화 통화를 해가지고 누가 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금방 어, 드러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그런 어, 통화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단 음성을 자르는 어, 음성을 자르는 편집을 해선 안 됩니다. 당연히 편집을 하지 않을 겁니다. 또 통화 내용 전체를 다 올려야 합니다. 하, 정말 어, 용기가 어, 우리 이긴 자, 이긴 자 총회장님의 정신을 받들어서 이긴 자의 정신을 받들어서 이렇게 용감하고 또 정의롭게 이렇게 저하고 통화를 하고 싶고 하고 또 이 누군가 편집을 해가지고 어, 또 혹은 제가 편집, 편집을 해가지고 전체 내용의 맥락을 흐름을 어, 우리 I love 산타님이 오해의 소지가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어, 했었겠죠. 그래서 통화 내용 전체를 다 올려야 합니다. 이제 저도 이렇게 예, 접근하면 이렇게 들어오면 저도 편합니다. 그죠? 있는 그대로 제가 편집할 편집하는데 그 귀찮거든요. 시간 많이 걸리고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얼마나 귀찮고 짜증나고 이 소소한 거 하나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 정말 귀찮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화통하게 그냥 통화 내용 전체 올려달라. 하, 저로서는 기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원래 목소리와 신원이 드러나서는 안되고, 그 다음에 성경과 교리와 관련 없는 저희 사적인 부분을 물으시면 안됩니다. 어, 이렇게 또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이렇게, 예, 말씀을 하시면서 혹시 이외에, 혹시 이외에, 어, 이외에 제안하실 게 있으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제안하신다면 고려하겠습니다. 이렇게. 야, 이 I love 산타님 너무 화통하고 마음이 너그럽고, 예, 이 공이공도 진리의 성읍, 어? 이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런 모습들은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화 날짜와 시간은 이 제의를, 이, 이 제안을요, 위해서 이 제의를 받아주신, 주신다면 그때 같이 논의하면 될 듯 합니다. 괜찮으시면 연락처를 메일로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하, 댓글을 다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음, 바로, 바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어, 이걸 보고 댓글을 저도, 어, 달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삼위일체와 관련하여 저와 통화를 하고 싶으시군요. 너무 환영하고 기쁩니다. 블루스카이 투 공오이구이 골뱅이 네이버 닷 컴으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제가 이제, 예, 남긴다 하니까 연락처를 메일로, 예, 보이시죠? 연락처로 이제 연락처를 메일로 보낸다 하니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제안을 한다면 고려하신다 하기에 말씀드려 봅니다. 어, 첫 번째로 대화를 진행하면서 십이 곡직에 의해 옳고 그름을 판단함에 있어서 양심적으로 예 아니요 확실한 대답을 전제로 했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만희 씨가 요한계시록 십 장, 십칠 장, 십구 장에 말하는 육의 보혜사인지 먼저 살펴본 후에 자연스럽게 삼위일체 주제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는 보혜사를 다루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 하면 당연히 보혜사를 얘기할 수밖에 없지요. 나머지는 전화로, 어, 전화통화로 모든 것을 원하시는 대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love 산타님께 주님의 평안을 바랍니다. 샬롬. 이렇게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 댓글을 다니까 또, 어, 이분이요. 이분이, 예, 이분이 안 지금 홍자를 쓰시는 이분이 어, 댓글 또 다셨어요. 향기님, 이렇게 먼저 제안해놓고 도망가면 아니 되겠죠. 예, 기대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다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볼일을 보고, 볼일을 보고 난 다음에 또 보니까 댓글을 다셨어요. 그래서 그 데스크탑에서 직접 제가 작업을 할 수 없어서 일단 I love 산타님이 달아놓으신 댓글을 핸드폰으로 캡처한, 캡처를 했는데 그 핸드폰으로 캡처한 어, 내용입니다. 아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이 부분은 아까 안홍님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에, 이렇게 댓글을 지금 다셨던 거거든요. 향기님 이렇게 먼저 제안해 놓고 도망가면 아니 되겠죠? 기대됩니다. 그 다음 부분을 어, 제가 캡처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또 I love 산타님께서 어, 친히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네, 제안하신 부분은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I love 산타님께서 어, 제가 제안했던 그러한 어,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어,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가 되면 이번 주말 내로 메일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이번 주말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 댓글, 방금 이 댓글에 대해서 바로 제가 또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떻게 달았냐면, 네, 감사합니다. 메일 보내시면 저도 답신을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 그 후에 어, 제가 기억으로는 토요일 같은데요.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는 모르겠는데 토요일 같습니다. 토요일 날 이메일이 왔습니다. 이메일이 왔어요. 하, 우리 산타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메일을. 예, 산타입니다. 어, 보낸 사람 이렇게 이제 예, 보낸 사람, 받는 사람 해가지고 이렇게 댓글을, 아, 저 이메일을 보내셨어요. 먼저는 오픈 채팅으로 일정을 논하고 전화를 하면 어떨까요? 하면서 오픈 채팅 방, 어, 방을 만들어 가지고 참여 코드 번호, 비밀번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보냈어요. 야, 저는 이걸 받는 순간에 상당히 실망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전화, 전화 통화를 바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런 먼저 오픈 채팅으로 일정을 논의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이 오픈 채팅은 전에 아름다운 사람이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그렇게 저한테 오픈 채팅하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어, 사실은 어, 그때 당시도 제가 오픈 채팅은 할 수 없다. 시간상도 많이 잡아먹고, 그리고 어, 글을 전달함에 있어서 오해 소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확실하게 그냥 전화 통화를 해가지고 우리 그 전화 통화 내용을 공개하자, 이런 식으로 아름다운 사람에게도 제안을 했었는데, 이 산타란 사람도 지금 자기가 어, 그 핸드폰 번호를, 연락처를 줄 것처럼 얘기해놓고 갑자기 말을 이제 바꾼 거죠. 오픈 채팅으로 일정을 논의하고 전화를 하면 어떨까요? 라면서 이렇게 이제 알려줬길래 어, 이렇게 딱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만 딱 왔고, 그래서 제가 예, 또 어, 답변을 또 이 그 이메일에 대한 답변을 보내드렸어요. 여기 이제 제가 답변을 보내드렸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요, 이천 토요일이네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 날 토요일이네. 토요일, 그죠? 토요일 날 제가 답변을 보냈네요. 자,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산타님. 우선 산타님께서 저와 전화통화를 하고 싶다고 해서 흔쾌히 제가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남기신다고 했는데 갑자기, 어? 갑자기 오픈 채팅으로 일정을 논의하고자, 논의하자고 약속을 변경하신 것에 대해서 당황스럽습니다. 댓글에 처음부터 오픈 채팅이 언급되었다면 일고의 가치 없이 거절했을 겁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오픈 채팅을 꺼려하는 이유는 예전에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신천지인이 제안을 했을 때도 거절한 이유는 첫째, 시간이 일단 너무 많이 걸리고요. 둘째, 의미 전달이 정확하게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일정 논의는 전화번호를 주시면 문자나 통화로 충분히 조율이 되고요. 시간적으로 상당히 아낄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학생들을 지도하는 업을 하며 어, 가족들을 돌보는 가장이면서 신천지인들을 상담하고 유튜브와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기에 시간이 너무 빠듯합니다. 그럼에도 산타님께서 저와 통화를 하고 싶다 하셔서 기쁜 마음에 없는 시간을 어떻게 쪼개서 낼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오픈 채팅을 먼저 하자고 하셔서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전화번호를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카톡으로 빠르게 일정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금이다라는 속담을 잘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가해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그죠? 한가해서 산타님과 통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긴다라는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통화하려는 것입니다. 영상에 다셨던 댓글에 맞게 행동, 행동을 해 주십시오. Blessing God 신천지 푸른하늘투 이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이 이후로 어, 답변이 없습니다. 어, 실제로 산타님께서 직접 저에게 댓글로 다셔가지고 어, 전화통화를 하자고 먼저 제안을 했으면 어, 해놓고도 나중에 이런 식으로 말 바꾸기 하고 그 다음에 정작 어, 전화통화는 고사하고 어, 아예 연락조차도 하지 않는 어, 이런 행태. 그리고 지금 뭐 댓글에 보니까 또 이분이 계정까지 자기가 쓰던 계정까지 폭발을 시키고 아예 에, 나가버렸다라는 이런 어, 아주 어, 어, 좀 뭡니까 이게 참 그 어, 염치 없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내용에 지금 어, 산, 어, I love 산타라님이 저에게 에, 전화통화로 어, 삼위일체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사실은 이제 I love 산타님이 이, 이 계약을 어, 서로가 이, 진행하고자 했던 대화를 파괴, 파기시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